안녕하세요. 전망 좋은 집의 홍재숙 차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부천 심곡 본동에 한번 나와봤어요. 일 호선 부천역 도보 삼십 초면 이용하실 수 있는 초역세권 집이고요. 지하 이 층부터 이십 층 건물로 주차도 자주식으로 백 퍼센트 가능한 아파트 등기의 집입니다. 여기는 아파트 등기, 오피스텔 등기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요. 어, 자세한 실입주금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분양가는 삼억대부터 만나보실 수 있고요. 제가 오늘 촬영을 나온 이 호수는 이 호 라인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뒤에 뻥 뚫린 조망에 정남향 집입니다. 채광이 너무 좋죠. 네, 옵션 지원 이벤트도 있고요. 빨리 내부 모습 보도록 할게요. 입구 전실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좌측 보시면은, 어, 일각 스위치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허리 선반 들어가 있는데, 어, 화이트 색으로 신발장 다섯 칸 준비되어 있어요. 여기 디퓨저나 차키 같은 거 올려놓으시면 좋으실 것 같고, 바닥은 띄움 시공 처리되어 있어요. 타일로 깔끔하게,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 단차 시공을 해두었네요. 그리고 여기 스윙 도어로 불투명 재질로 되어 있어서 내부 모습이 안 보이는 게 그게 또 장점인 것 같아요. 들어가 볼게요. 네, 거실입니다. 거실 굉장히 환하죠. 뒤쪽에 보시면 뻥 뚫린 정남향 집입니다. 그리고 거실 폭이 굉장히 넓어요. 사천구백 나오는 어마어마한 사이즈고, 좌측 아트 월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로 템버보드로 마감이 되어 있고, 우측에 실크 벽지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어요. 소파는 지금 사인용 소파 들어가 있는데 조금 더 큰 거 놓고 쓰셔도 될 것 같고, 바닥은 강마루인데 이게 엘지 신소재인데 물에도 강하고 긁힘에도 강한 그런 신소재로 들어가 있습니다. 천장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하고 공기순환에 도움되는 전열교환기 기본 옵션 제공이 되고요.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되어 있는 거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방입니다. 주방 같은 경우에는 디귿자 형태 띄고 있고요. 대면형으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보시면은 여기 단차 시공해 두었기 때문에 식탁도 육 인 식탁 쓰실 수 있을 만큼 넓은 어, 길이감이 있는 식탁이라고 보시면 되고, 아래는 전자레인지 밥통 놓으실 수 있는 자리까지 마련이 되어 있어요. 수납도 상부장, 하부장 넉넉하게 화이트색으로 준비되어 있고, 가스레인지도 삼 구 이거 기본 옵션으로 드리고요. 후드는 여기 보시면 매립으로 들어가 있어요. 싱크볼도 사각볼 깊이감 있는 거 넣어드렸고, 어, 벽면 자체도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물 청소하시고 하시기에 좋을 것 같아요. 냉장고 자리 양문형으로 두 대 자리 나오고요. 냉장고, 냉동고 기본 옵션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안방 한번 보러 갈게요.
안방입니다. 안방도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인데 삼 점 삼, 삼 점 사 나오는, 어, 굉장히 큰 방이고요. 보시면 이렇게 지금 디피가 되어 있는데 가전 옵션을 원치 않으시면 이렇게 가구 옵션으로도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 퀸사이즈 침대 들어가고도 여유 공간 많으니까 화장대랑 붙박이장 놓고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 천장에 기본 옵션으로 에어컨 들어가고 있어요. 네, 이쪽 보시면은 다용도 공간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채광창도 굉장히 크게 되어 있어서 채광 역시 여기 남향이라 빨래도 잘 마를 수 있을 것 같아서 여기를 세탁실로 쓰시는 게 어떤가 추천드려요. 탄성 시공까지 자, 잘 되어 있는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안방에 보시면은 부부 욕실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레이톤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고요. 수납장도 넉넉하고 세면대 변기 깔끔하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간단하게 샤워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중간방 보러 갈게요. 네, 중간방입니다. 중간방이 굉장히 넓죠. 삼 점 칠이나 나오는 사이즈예요. 어, 세로, 가로폭은 삼 점 영 나오고요. 보시면 이 방도 남향창이기 때문에 채광 너무 잘 들어오고, 이것도 가구 옵션 원하시면은 교체를 해드리고 있어요. 워낙 길이감이 있기 때문에 붙박이장 놓고도 더블 침대 놓고도 공간이 아주 넉넉해 보이죠? 네, 자녀방으로 쓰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세 번째 작은 방 보러 갈게요. 네, 세 번째 방입니다. 이 점 칠, 이 점 삼 나오는 사이즈고요. 여기도 남향이라 창이 채광이 너무 좋아요. 자녀방 쓰셔도 되고 아버님들 서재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메인 욕실 보러 갈게요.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은 샤워 공간이 따로 빠져 있어요. 부-, 샤워 부스까지 다 준비되어 있고, 그리고 세면대 변기 깔끔하고 젠다이 선반 수납도 넉넉해 보이는 그런 욕실 공간이네요. 네, 이렇게 내부 모습 제가 꼼꼼히 보여드렸는데 잘 보셨나요? 네, 여기는 부천역 삼십 초 거리 초역세권입니다. 초역세권 아파트인데, 어, 옵션까지 풀 옵션으로 제공이 된다고 하니 이보다 저, 더 좋은 혜택이 없을 것 같아요. 필요한 입주금이나 자세한 분양가는 위에 상단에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연락주시면 제가 친절히 안내하고 상담해 드릴게요. 네, 빨리 오셔서 보실 권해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뵐게요. 감사합니다.